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이제 약세장은 끝났고 앞으로는 좀 지나면 강세장으로 저희가 들어가게 되지 않을까라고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연준은 원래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하시는 것보다 잘 틀리고요. 잘 바꾸고요.
<laughs> 네.
그 상황에 데이터에 따라 잘 적응을 합니다.
어.
근데 파워가 엄청나게 있죠.
오늘은 유튜브 86번가의 정광우 대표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셀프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펀드 매니저로 근무를 했었고요. 지금은 주식경제 유튜브 채널 86번가로 활동을 하고 있는 정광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그 대표님께서 지난번 방송에 출연해 주셨을 때 지금은 주식 투자하면 안 된다라는 메시지를 주셨거든요.
네, 네.
근데 요즘에 이제 다시 주식 투자를 하면 좋겠다라고 또 말씀을 하셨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약간 소름이 돋았어요. 너무 말씀하신 게 딱 들어맞아가지고요.
네. 아유, 아닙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우선 여쭤보고 싶은 게, 그때는 왜 사지 말고 지금은 왜 사야 하는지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네. 그때는 이런 이제 많은 문제들이 아직까지 점점 더 커져가고 있었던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음,
대표적으로 인플레이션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기업들 실적에 대해 가지고서도 우려가 있는데 이 부분에서 좀 너무 낙관적으로 당시에는 보고 있었다라든지, 그런 부분들 때문에 좀 더 지금의 이런 걸 종합해보면 긴축 문제도 있었을 테고요.
음, 네.
했었는데 지금은 겪어온 지금의 이런 문제들이 많이 좀 피크를 지나가지고서 해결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좀 의견을 바꾸게 됐습니다.
어, 음. 아, 네. 그때도 연말 가서 생각해 보라고 하셨거든요.
네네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혹시 초창기 때 지수가 좀 본격적으로 떨어지기 전에요. 2100 정도까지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셨어요?
아니요. 그렇게는 전혀 예상을 못 했었습니다.
아, 이 정도까지는.
예, 예. 사실 또 한국이 더 많이 빠졌잖아요.
음,
고점 대비해서 거의 40% 가까이 빠졌고, 거기다가 원화가 약세된 것까지 하면 50% 가까이 빠졌거든요.
음,
그래서 그 정도로까지 빠지리라고는 사실은 생각은 전혀 못 했었습니다.
그럼 그때는 한 어느 정도까지 예상을 하셨어요?
네, 보통의 경우에 좀 그런 침체 같은 것들이 온다라고 하면 한 20에서 30% 사이 정도이지 않을까라고 처음에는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면 생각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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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은 이제 지금 이렇게 알게 모르게 그 CPI 지수 발표되기 전에 7.7 발표되기 전에도 지수가 스물스물 오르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별반 이렇게 호재가 나온 것 같지 않은데 그러다가 이제 7.7을 기준으로 팍 좀 점프를 한 단계 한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이 상승세를 좀 이어갈 거라고 보시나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이제 약세장은 끝났고 앞으로는 좀 지나면 강세장으로 저희가 들어가게 되지 않을까라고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일단 첫 번째로 인플레이션이 생각보단 좀 더 빠르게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그 인플레이션의 각종 선행 지표들이 있거든요.
네.
근데 그 선행 지표들이 지금 빠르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는 좀 역사적으로 좀 그런 족보가 소위 있는 것 중에 하나가 ISM 제조 PMI의 지불 가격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CPI를 한 6개월 정도 선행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70년대에도 이것이 그대로 작동을 했었고요. 그 뒤에 보시게 되면 최근에 물가가 많이 올랐었잖아요. 그때도 이것이 먼저 팍 뛰고 있었거든요.
음, 음,
근데 반대로 지금은 엄청나게 내려가고 있고요. 이게 기준선이 50인데 그것도 뚫고 이제 최근엔 내려갔습니다.
어,
그래서 향후에도 계속해서 좀 이 관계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물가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다른 부분이 보면은 미국이 결국에는 수입을 많이 해서 소비를 하는데 제일 관련 있는 쪽은 중국이고 중국의 생산자 물가하고 미국 수입 물가가 또 한 몇 개월 차이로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중국의 생산자 물가가 작년에는 13%가 넘었었어요. 근데 지금은 마이너스로 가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 미국의 이게 물가에도 디플레이션적인 영향을 주지 않겠느냐 이고, 또 다른 점에서 또 다른 부분은 보게 되면 우리가 코로나 때에 공급망 교란을 많이 겪었었는데 그 대표적으로 해상 운임이나 항공 운임이 많이 올라갔었거든요. 그 부분도 이제는 60%씩 다 빠졌습니다, 지금.
어,
그래서 이것도 결국에는 시차를 두고서 원가에 반영이 되지 않겠느냐.
어,
마지막으로는 이제 차량 관련된 비중이 미국에서는 CPI에서 높거든요. 중고차하고 신차를 합치면은 8%가 되는데 에너지가 8%입니다. 그러니까는 유가만큼 어떻게 보면 중요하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 부분도 여러 이제 선행 데이터들, 예를 들어 중고차 지수가 빠지고 있다라든지 아니면은 재고가 좀 쌓이기 시작을 했다라든지 신차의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하고 그리고 고객한테 지불하는 인센티브는 늘어나고 이런 걸로 봐서는 이쪽도 또 좀 안정세를 보이지 않겠느냐 해서 인플레가 생각보다는 빠르게 떨어지지 않을까, 그런 부담이 확실히 좀 줄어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종합적으로 이렇게 판단을 하셨을 때 지수적으로는 좀 이미 바닥이 좀 나왔다라고 보시나요?
네, 저는 지수 바닥은 나온 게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지금 한 2400대까지 올라와서 약간은 이제 며칠 동안 횡보를 하고 있는데 이런 거는 그냥 하나의 뭐 과정이고 조금 뭐 조정은 받을 수 있어도 급하게 올라왔으니까요. 계속 좀 올라갈 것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사실 이 하락장을 우리나라 이제 투자자분들께서는 1년 넘게 지금 고생을 하셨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빠질 때는 야, 이게 도대체 어떻게 하면 되돌림이 일어날까 싶으시겠지만 또 이게 한번 되돌림이 발생을 하고 나면 하방이 또 그렇게까지 잘 나오진 않거든요.
그러니까요. 어, 어,
그러니까 물론 이제 보통 바닥 부근에서가 증시는 변동성이 제일 큽니다.
그래서 뭐 일중 변동성도 클 테고 하루 2% 올랐다 하루 2% 빠졌다 뭐 이런 것도 많이 경험을 하시게 되겠지만 일단은 뭐 저는 뭐 약세장은 끝났다라고 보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투자하시면 어떨까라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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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혹시 숫자로 어느 정도 지수 최고치라고 해야 될까요?
네네.
그런 것도 나오시나요?
네네. 사실 두 가지 이제 강세장 국면이 보통 첫 번째가 금융장세로 돌아서게 되고 그 다음에 실적장세로 넘어가게 되거든요.
어. 네. 네.
사실 금융장세로만 해가지고서도 지금보다 더 갈 이런 이제 룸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 다음에는 사실은 실적장세가 어떤 모습으로 오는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실적장세가 긍정적으로 해가지고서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좀 좋은 수익률도 기록하지 않을까라는 거고, 한 가지 이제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음. 네.
한국 시장의 특징이 있거든요.
음.
한국 시장이 경기 민감주의 비중이 전 세계 주요국 중에 제일 높습니다.
아, 그래요?
네, 뭐 철강이나 화학이나 반도체도 엄청나게 경기에 민감하잖아요.
음. 그렇구나.
그래서 우리가 먼저 고점이 나오고요. 먼저 빠지기 시작해서 더 많이 빠집니다.
아.
그러고 나서 바닥은 먼저 찍고요.
오.
예, 그 다음에 반등을 할 때 속도가 거의 제일 빠릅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2008년 금융위기 때 보시게 되면 우리 증시가 저점이 2008년 10월에 나왔고요.
오.
미국은 2009년 3월에 나왔습니다.
음.
근데 이제 여기에서 증시가 2배 오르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한국이 거의 뭐 미국의 절반 정도로 짧은 시간 안에 2배가 가버리게 되거든요.
음. 그 코로나 때도 해당되는 그런 건가요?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와, 그러네요. 코로나 때도 엄청 빨리 올랐잖아요.
예, 예.
미국보다 더 빨리 올랐는데.
한국이 이제 2021년도 1월에 2배가 되거든요.
음.
근데 미국은 그때 7월인가에 2배가 됩니다.
네. 와, 그렇구나.
그래서 지금도 만약에 다시 이제 예전처럼 좀 많은 게 해결이 되고, 그래서 실적 장세까지 잘 넘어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한국 증시가 뭐 진짜 2배 가지 말란 법도 없다.
음. 음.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는 바닥 대비해서 그냥 과거에는 그렇게 됐었으니까는요.
오, 그래요. 그러면 4천인데요.
네. 그래서 저도 이게 숫자가 너무 높아서 이렇게까지 될까 싶기도 한데 어쨌든 과거에는 뭐 이제 닷컴 버블 때도 그랬고 금융위기 때도 그랬고 그다음 코로나 때도 그랬다 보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면 너무 이게 긍정적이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역실적 장세에서 약세장인 마지막 약세장 역실적에서 금융장세로 넘어가고 있다.
<laughs> 와, 네. <laughs> 어. <gasps> 음. 음. 음.
일단 요것만 보시고 그 실적 장세가 진짜 잘 될지는 그 다음에 우리가 체크해 나가면서 봐야 된다 그렇게 봅니다.
음. 그러면은 뭐 4천의 절반, 뭐 3천 정도.
뭐 거기까지는 한국이 충분히 이제 우리 기업들이 그렇게 못하진 않습니다.
와, 그렇구나.
<laughs> 예, 다만 경기를 많이 타요.
어. 탄소.
다만 경기를 많이 타서 좋을 땐 정말 좋아 보이고 나쁠 땐 너무 나빠 보이는 게 좀 잘못이라면 잘못이겠죠.
음. 어.
네.
근데 뭐 그런 시장을 특징을 파악하고 있으면 뭐 돈을 그때 그 시장에 맞게 벌면 되는 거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이제 들어가게 되면 소위 말해서 민감주가 되게 좋을 때가 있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앞서도 한국이 먼저 많이 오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러면 그때까지는 민감주를 했다가 여기에서 이제 어떤 분들은 그런 말씀하세요.
음.
아, 그럼 그때 더 갈 미국장으로 갈아타면 되겠네 라고 말씀하신 분도 있고, 한국 증시만 보게 되었을 경우에는 그때부터가 개별주 장세가 크게 또 펼쳐지게 되는, 그러니까 증시 레벨은 박스권에 들어가는데, 그럼 이제 개별주로 중소형주, 성장주나 아니면 소비재주 이런 데로 많이들 또 넘어가시게 되죠.
음. 음. 안 바뀌는데. 어. 어. 음.
제일 이제 최근에 얘가 2021년도 1월에 이제 삼성전자 고점을 찍고 그 뒤에 보시면은 코스닥은 더 올라가거든요.
네.
그리고 그때가 각종 여러 가지 엔터주도 그랬었고 게임주도 그랬었고 한국에서 개별주 장세가 쫙 펼쳐졌었던, 그런 게 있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그런 패턴이 이번에도 발생을 할 확률이 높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게 뭐 100%는 아닌 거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사실 이제 많은 분들께서 코로나 이후에 세상이 많이 바뀌었다.
음.
특히나 예를 들면은 인플레이션이 40몇 년 만에 돌아와서 이것은 이제 우리가 앞으로는 구조적으로 당분간은 이런 상태로 가게 될 것이다.
음. 음.
그런 과거하고 투자 환경이 엄청 달라지지 않겠느냐라고 하시는데, 저도 사실 그 고민이 앞으로 투자에서는 1번일 거거든요.
네.
근데 그 고민을 해봤을 때 생각보다 우리가 그게 크지 않은데 과대평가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라는 것도 들고요. 왜 그러냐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서 단순히 막혀가지고서 우리가 인플레를 겪은 부분도 상당히 크지 않을까.
음.
지금이야 은퇴가 많이 증가한다든지 그런 것 때문에 구조적인 요인이 많다라고도 말씀하시는데 그것도 분명히 있는데 그 이외에 이례적인 요인도 상당히 많은 것 같아서 그렇다라면은 좀 위아래가 커서 그랬었지 과거의 모습으로 굳이 따지자면 더 닮아가지 않겠느냐 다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전문가분들 가운데서도 의견이 많이 갈리는 게 또 어떤 분들은 2010년대 그 박스권, 장기 박스권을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런 의견들은 좀 어떻게 보세요?
사실 그 2010년대 박스권이 오기 전에요.
음.
우리 증시가 890을 갔다가 그 다음에는 차화정 장세를 해가지고서 미국 신용등급 강등 오기 전에는 2200인가까지 갔었습니다.
네. 음. 어.
그러고 박스에 들어갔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예.
그러니까 지금은 890에서 2200을 가는 시기.
그러면은 너무 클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그 상승하는 시기.
<laughs> 네.
그렇게 해석을 하면 약세장은 끝났다.
네, 어쨌든 약세장은 끝났다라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오른 다음에 이제 박스권이 있으면 있었지. 오르기 전부터 박스권이 있지는 않을 것이다.
네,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박스가 밑에서 박스는 아닐 것 같습니다.
아니고.
예.
그러면 이게 2023년 하반기까지도 좀 유효한 걸까요? 언제까지 좀 유효한?
그거는 이제 이 증시의 속도에 따라 다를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는 예전에 많이 이제 증시가 하락하고 이제 경기 침체가 왔었을 때에도 회복의 속도들은 다 좀 다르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번에도 그냥 요 부분은 진짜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음. 그러면 이제 현금이 좀 있으신 분들은 주식을 산다고 했을 때 보통 이럴 때는 분할 매수는 어떻게 하면은 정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시장이 좀 적게 빠졌다라든지 아니면 어떤 특징을 가지고서 움직였다라고 하면 그러면 또 반대로 본인이 포트폴리오를 특징적으로 구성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근데 이번에는 사실 가리지 않고 다 많이 빠졌었거든요.
어. 어.
이랬을 때는 실은 바닥 부분에서는 그냥 믹스해서 섞어서 하는 것이 전 뭐 제일 무난하고 마음 편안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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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뭐 덜 빠진 걸 사야 되냐, 더 빠진 걸 사야 되냐, 아니면 대형주를 사야 되냐, 소형주를 사야 되냐, 아니면은 성장주를 사야 되냐, 뭐 이제 가치주를 사야 되냐 해서 그 어떤 유형도 빠짐없이, 그러니까 물론 덜 빠진 건 있긴 한데요.
음. 음.
다 많이 빠졌거든요. 증시가 거의 뭐 40% 가까이 빠졌었으니까는요.
음. 네.
예, 그래서 섞어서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고, 그래도 굳이 거기에서 조금 더 승자가 나올 게 뭐냐라고 하게 되면 저는 이제 특정 섹터는 잘 모르겠어요.
음. 네.
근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좀 사이즈가 주는 효과가 크지 않을까이고 초대형주가 조금 더 우세해 보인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네. 네.
그러니까는 그렇게 보는 이유는 좀 수급이 달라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한국 증시가 원래 금융위기 이후부터는 외국인들이 항상 파는 시장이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한 아주 9월 말부터 해가지고 보시면 외국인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일시적이다 아니다 논쟁들이 많기는 한데 제 생각에는 지금 들어오는 자금들의 성격은 과거와 같은 약간 한머니성이나 이런 거라기보다는 장기성 자금들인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이 장기 자금들이 또 다른 장기 자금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는 외국인 자금이 계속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고요.
음.
만약에 그렇게 돼버리면 그렇게 들어오는 외국인들은 개별 종목을 막 공부해서 사질 않습니다.
아.
보통 이제 그냥 그 나라 대표 주식들을 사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주 최상위권에 있는 뭐 시가총액으로 따지면 상위 한 52 정도까지 정도, 예, 그 정도 종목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뭐 좀 사이즈 효과가 클 것이다 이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이번 장의 상당히 특징 중에 하나가 수급에서 보통은 증시가 이렇게까지 안 좋아지면 연금들이 매수를 하거든요.
음. 음.
근데 글로벌의 어떤 연금들도 매수를 할 생각을 못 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들이 자산에서 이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 있을 때 뭐 채권도 있고 주식도 있고 이럴 거잖아요.
음.
보통은 이렇게 위기가 오면 금리가 빠지거든요.
예.
그럼 채권 가격이 올라가서 그거를 팔아가지고서 많이 하락한 주식으로 갈 수가 있었습니다.
음. 음.
근데 이번 증시 하락의 특징은 채권도 터졌다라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아주 돈이 많은 기금성 자금들이 이런 플레이를 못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같이 오거든요. 금리가 안정화가 되기 시작하니 주식이 오르는 거거든요. 여기에서 뭐 금리가 어느 정도 속도로 내려갈지는 모르겠지만은 만약에 조금 많이 내려가 가지고서 아니면은 뭐 이쪽에서 환율 관련해 가지고서도 상당히 지금 변동폭 때문에 기금성 자금들이 움직이기 어려웠던 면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이런 부분들이 좀 해소가 되어 나가면 주식을 여기도 비로소 이제 살 수 있는 여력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역시나 그네들도 사는 거는 보통은 대형주입니다.
어. 음.
네, 그래서 대형주 쪽이 좀 수급적으로 우세한 것 같다. 그렇게 봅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 금리를 한번 여쭤보면은 내년에 금리를 어떻게 인하할 수 있는 연말에 갔을 때 그런 가능성도 좀 보시나요?
사실 이제 만약에 내년 하반기에 금리 인하가 있을 것 같다라고 하면 거의 약간 좀 외가격 베팅 같은 느낌이 있기는 한데, 그러니까 이제 뭐 서프라이즈한 약간 베팅 같은, 이거는 약간 그렇게까지는 안 보는데 혹시나 크게 베팅하면 그쪽에 뭐 이런 식으로인 것 같아요.
음. 음. 어떤 거요? 음. 아, 완전 날아가는 거고. 음. 어.
확률은 낮지만은 그런 식으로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뭐 불가능하다는 생각은 안 합니다.
어. 어. 어.
그러니까는 지금 일단 12월 달에 연준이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추는 것은 지금으로 봐서는 거의 확정적인 것 같고, 그리고 그 이후에 진짜로 인플레가 추가로 더 떨어지고 거기다가 고용에서까지도 만약에 조금 둔화가 나타난다라고 하면, 연준이 지금 말이야 굉장히 강하게 하지만 사실은 작년에 생각해 보시면요.
음. 음.
작년에 인플레가 그렇게 오르고 있는데도 내내 일시적이야 일시적이야 얘기했었습니다. 그래서 연준은 원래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하시는 것보다 잘 틀리고요. 잘 바꾸고요.
<laughs> 네.
그 상황의 데이터에 따라 잘 적응을 합니다.
어.
근데 파워가 엄청나게 있죠.
음.
그래서 지금도 데이터가 만약에 그런 식으로 바뀌게 된다라고 하면 뭐 생각보다는 연준이 지금 말하는 것보다는 바꾸게 되는 그런 또 포지션의 변화가, 스탠스의 변화가 충분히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고요.
음. 어. 그럼 만약에 금리 인하는 아니더라도 피봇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이렇게 유지만 됐다 하더라도 아까 말씀하신 그 강세장의 그런 거는 변함이 없는 거예요, 그 기조는?
네. 예. 저는 뭐 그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러니까 원래 그렇게 금리가 떨어지지 않다 할지라도 이렇게 주가는 상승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게 좀 이제 과거하고 또 다른 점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어.
과거 같은 경우에는 쓸 수 있는 수단이 한정적이었어요.
어.
금리를 올리거나 내리는 걸로 통화 정책을 했단 말이죠.
음.
근데 그 뒤에 비전통적인 방법들을 쓰기 시작을 했죠. 대표적으로 이제 그 양적 완화, 양적 긴축이란 걸 썼고, 여기다가 연준이 말로 하는 거.
음.
지금 보시면 우리가 왜 이렇게까지 연준의 말에 주목해야 되지라고 피로도를 많이 느끼시잖아요.
네.
그게 이쪽에 바뀐 정책입니다.
아.
그러니까 벤 버냉키 의장이 2000년대 중반부터 의장할 때 공식적으로 연준의 방식 중에 하나로 말로써 미래에 대해 가지고서 그러니까 시장을 좀 그 컨트롤을 한다라는 게 공식적으로 이미 들어왔습니다.
음.
forward guidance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그러고 그 이후에 연준 의장이 예전에는 회의 끝나고 인터뷰도 안 했어요.
음. 음.
근데 1년에 8번 회의 중에 4번 회의를, 4번은 이제 인터뷰가 있게 됐고, 파월 의장부터는 나는 커뮤니케이션을 강화하겠다 그래서 8번 다 지금 Q&A를 하니까 지금 저희가 이렇게 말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거거든요.
음. <laughs> 음. 음.
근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너무 잘 알고 미리 행동을 하게 된 것이죠.
아.
그래서 예전 같으면은 금리를 내렸어야지 아 진짜로 완화를 쓰나 보다라는 것이 지금은 그들이 우리가 올리는 폭을 줄여줄게라는 거에서도 그러면 그 다음이 뭐겠어?
야. 음.
아, 그 다음에는 멈추고 내리는 것까지도 얘네가 할 수 있겠구나라는 거거든요.
와.
이게 반대의 예가 긴축하기 시작할 때에도 적용이 되었었습니다.
됐고.
예를 들면은 진짜로 금리를 인상을 한 거는 2022년도 3월에 연준이 처음으로 금리를 인상을 했거든요.
네.
근데 증시는 11월 22일인가 고점이었고 그 다음에 그 다우하고 S&P500은 1월 아주 극초반 5일, 6일 뭐 이럴 때가 최고점이었거든요.
음.
근데 그건 왜 그랬냐면 11월부터 테이퍼링을 결정을 했었어요.
음.
테이퍼링도 돈을 풀기는 여전히 푸는 건데 그 금액을 줄여나가겠다는 걸 발표한 거거든요.
음.
근데 사람들은 생각을 하는 거죠. 금액을 줄여나가겠다라고 하면 그 뒤에 멈출 거고 금리를 이제는 인상을 하겠구나.
음. 음.
자산은 줄여나가겠고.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는 것으로 예, 뭐 그렇게 바뀌어 왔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에 그냥 저는 뭐 적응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 뭐 상승장이 될지 하락장이 될지 계속될지 이거는 모르겠지만 그 선반영 속도는 확실히 빨라졌다. 이런 얘기는 동일하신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네.
아. 아, 그렇군요. 이게 금리와도 이게 상관없이 또 다른 수단도 많이 연준이 썼기 때문에 그러한 효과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는 너무 또 막 금리에 엄청나게 초점을 맞출 필요는 없는 거겠네요, 주식 투자를 할 때.
예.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제 팁을 드리자면 아마 이제는 FedWatch라는 사이트도 많이 보실 것 같아요.
네.
거기서 연준이 향후에 금리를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지 확률로 딱 나와 있거든요.
어.
근데 그것 자체가
이미 시장에 반영돼 있는 거군요.
예.
<laughs>
국채 선물 시장에 반영되어 있는 가격으로 그 확률이 나오는 거거든요.
어. <gasps> 음.
그래서 앞서 이제 왜 약간 비둘기적이라고 볼 수 있느냐라고 했었을 때에는 그게 더 높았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CPI가 나오기 전에는 그 예측치가 더 높아져 있었다가 CPI를 보고 내려와 버렸거든요.
와.
그럼 실질적으로 시중 플레이어들 입장에서는 인하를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금융 환경이 완화되고 있구나.
음.
이게 이제 확 느껴지게 되는 거죠. 그날 하루 동안에 금융 그 이제 긴축 지수가 완화되는 정도가 코로나 때 수준으로 한 방에 그때 코로나 때 막 엄청 정책이 나서 해소가 좀 되어 갔잖아요.
어. 아. 음.
그 첫날만큼의 강도로 나타났었습니다. 네.
아, 그래서 그런가 그 CNN 발표하는 거 있잖아요. Fear and Greed Index가 그게 제가 며칠 전까지만 해도 분명 익스트림 피어였는데 지금 그리드인가로 가네요.
예. 네네, 맞습니다. 네네. <laughs> 맞아요. 네네, 맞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와, 이게 왜 이렇게까지 바뀔 수가 있나.
예.
약간 그런 것도 연결돼 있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